안녕하십니까. 외관기러기 위블리입니다. 자, 모처럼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계속 바빴거든요. 오늘도 바쁘긴 한데 비가 온 후라서 지금 풀이 많이 자라서 풀 매야 되는데 저쪽에 여기는 기러기들이 풀을 매줘서 깨끗하지요. 기러기 다 한 좀 팔고 한 200마리 되지 싶은데 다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네. 구석구석에 더운 안에 들어가 있네요. 안돼, 들어가면 안돼. 컨테이너 방에 들어갈라. 안돼, 문을 내려야 돼. 자, 닭. 자, 열심히 먹고 있고. 자, 아기 기병이도 보러 갈까요? 아기 기병이보다 먼저 아래 9일날 태어난 병아리를 찍어 올리겠습니다.